<laughs> 바로 반가버리기. 정면 스나 하나. 둘, 천, 정면 둘. 하나 다운.
한 번에 보내주마.
설대 앞, 설대 앞.
한 번에 보내주마. 아테나,
저 시체였다.
아테나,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음. 정면 하나. 수레 위.
아테나.
아, 끌어치기 잘못했다.
Team wins.
부스팅 중. 이번에 완천 한번 할 것 같거든. 하나 라플 들었다.
유나.
아, 수레 위. 아,
유나였습니다.
Revenge shot.
한 번에 보내주마.
이거 완배 조심해. 내가 아까 부스팅 했을 때 안, 안 보였었거든.
Mission failed.
아, 이거 네 개-
자만하지 마.
Win.
개구 뒤 따라온 거 같은데?
물러나는 것일 뿐이.
약간. 어, 그거밖에 없어. 아니면은 전진으로 왔던가.
가자!
이거 무조건 이겨야겠다. 얘네 까본다. 야, 폭, 폭, 폭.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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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큐비드 들었네.
뿌갈, 뿌갈.
저기 V, 브이더블유 저 새끼가 좀 하니까 집중해야겠다.
저 새끼 큐비디랑 총이 뭐였지?
Mission clear. Red team wins.
나도 한번 봐야겠다. 어, 에케 같은, 아, 마크다, 마크. 꿀진도. 실각 크래. 오박 조심. 야, 수리디, 수리디.
아테나.
야, 역계 조심해, 마크야. 야, 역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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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계 한 대. 피 오십, 피 오십. 빼는 모션. 피 오십사. 지금쯤 빠르면은 중길 끝쪽.
Bomb has been planted.
나이스. 야, 너 킷 없네?
Red team wins.
후티 한번 더 하자. 실각 클. 야, 오른쪽.
아테나. 한 번에 보내주마.
역계 조심하세요. 야, 설대 앞, 설대 앞. 다운. 역계 조심. 역계다, 역계다. 내가 설할게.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뭐해 한번 쳐주고. 이제 존나, 존나 빡쳤다, 저 새끼 이제. 완전 이제 이악 물고 한다. 야, 라플 사 박스, 사 박스.
한 번에 보내주마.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아갈뚝. 야, 라플 들었다, 라플 들었다, 라플 들었다. 폭, 폭. 아, 까비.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야, 방, 둘, 방둘, 방둘, 방둘.
한 번에 보내줘.
방돌 그대로. 하나 나온다. 패스. 설조심, 설조심. 아니, 설하겠. 나이스. 얘 피오십, 피오십. 또 없어, 포 없어. 아, 까비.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일라는 따야 되는데. 오케이. 폭 두 개 날라온다. 중길 클리어.
아테나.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전진. 나 중길로 뺄게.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얘 설마 안 먹히면 되거든? 나 라플 들게. 설 절대 안 준다. 배구 조심. 야, 패스, 패스. 야, 너, 너 빨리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질 텐데.
에, 설한다, 설한다. 아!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많이 신났네. 많이 신났네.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그니까. 아, 긴말 해줘, 긴말 해줘야 되는데, 저런 새끼들은.